Can bring my heart up. 어제 내 마지막 기억은 너와 그 1분도 안 되는 전화 한 통화. 거기서 아마 필름이 끊겼어. 깨진 핸드폰 내주 짐작이가 억지로 손을 넣어 토해. 다뺏고 싶은 추억까지 더 해. 빌어 먹을 놈. 빌어 먹을 놈. 끝내놓고 너 전화를 왜 해. 체념했음에도 목마름에짓 눌러진 죄책감의 무게. 편하게 널 보내줘야 해. 달거나 아니면 슬게 Wake me up 양몽했어. Hate myself도 원망했어. I got nothing to lose No pise esto de niños No, cállate, cállate